2일 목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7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오늘 말씀은 예수님 사역의 본질을 잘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특별히 여인의 반응과 태도는 이방인들의 구원사적 위치를 명확히 해줍니다. 그러나 그녀의 남다른 믿음은 예수 안에서 이방인들이 누릴 구원을 투사합니다. 이어지는 치유사역과 칠병이어 기적은 예수 안에서 충만한 구원을 경험하는 이방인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무엇이 인간을 사람으로 만드는가? 사람을 사람으로 인정해주는 공간을 벗어날 때 더는 사람이 아니게 됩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그가 받는 대접입니다. 주님은 투명인간 취급받던 이들을 보셨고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셨습니다. 가나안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어린 딸을 고쳐주십니다. 자격 없음을 인정하며 부스러기 은혜라도 구하는 믿음은 이스라엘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축복에 참여하는 길은 헛된 자부심이나 말씀 소유 여부가 아니라 은혜를 갈구하는 겸손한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각색 병자들을 데려와 주님 앞에 앉히자 일일이 고쳐주십니다. 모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언이 말뿐 아니라 묵 백성들에게 해방과 자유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행동으로 실증해 주셨습니다. 사흘을 굶고도 떠나지 않는 무리를 보고 불쌍히 여겨 떡 7과 생선으로 배불리 먹여 보내십니다. 주님의 긍휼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가 없었습니다. 낮은 곳을 향해 흘러내리는 뜨거운 사랑만 있었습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재의 소중함보다 더 귀한 기준은 그분에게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의 민족적 경계를 뛰어넘어 왕래하심으로써 차별 없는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그어놓은 경계를 넘나들며 복음을 선포하는 이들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오늘날 고통받는 이 시대의 이방인은 누구입니까? 차별과 경계를 넘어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고 차별 없는 사랑으로 다가가 예수님처럼 그들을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기를 소망합니다.